소개. 금은 오랫동안 안전 자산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경제 불안, 인플레이션, 환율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금값은 변동합니다. 이 글에서는 금값이 오르는 주요 이유와 향후 전망에 대해 투자 전문가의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경제 불안의 증가. 경제 불안은 금값 상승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전세계적으로 정치적 불안, 금융 위기, 국제 갈등 등이 발생하면 투자자들은 안전 자산을 찾게 됩니다. 이때 금은 안정적인 가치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증가하고 가격이 상승합니다. 인플레이션과 금값. 인플레이션은 통화의 가치가 하락하여 물가가 상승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면 투자자들은 자신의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안전한 자산으로서 금을 선택합니다. 따라서 인플레이션 우려가 높아질수록 금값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환율과의 연관성. 환율 변동은 금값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보통 통화가 약화되면 금값은 상승하고 강화되면 하락합니다. 특히 미국 달러와의 관계에서는 미국 달러의 하락이 금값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향후 전망. 금값의 향후 전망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 결정됩니다. 현재로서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 세계 경제의 안정성, 지정학적인 요인 등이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예를 들어 코로나십구와 같은 글로벌 이슈의 변화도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따라서 향후 금값의 움직임을 정확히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안전 자산으로서 금에 대한 수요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 금값의 오름세는 경제 불안, 인플레이션, 환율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미래의 불확실성을 고려할 때 금은 안전한 투자 수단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 결정을 내릴 때에는 개별적인 상황과 위험 관리가 중요하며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바람직합니다.